우리 시편 100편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00편입니다. 우리 시편 100편 1절에서 5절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뜨겁게 찬양하고 그 아프리카의 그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뜨겁게 찬양한 다음에 메시지 시작하면 바로 잔다는데 혹시나 그런 사태가 벌어지면 어떻게 하지? 쓸데없는 잠깐의 불신앙을 좀 했습니다. 역시나 수준이 다릅니다. 우리 워치타워 대학부나 헵시바 우리 청년들은 그런 수준이어야 돼요. 그렇죠? 오늘 성삼위 하나님의 영광 속으로 라는 제목. 제가 교회 시간표의 메시지 심부름을 하려다가 오히려 그거는 저한테 엄청 쉽죠. 그런데 이 대학 청년이 연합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 예배를 드린다는 게 하나님에게는 무슨 의미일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질문을 했어요. 그리고 이 중요한 시간표에 하나님은 왜 우리를 연합하게 하셔서 그것도 찬양을 받기를 원하실까? 네. 그런 질문을 하니까 메시지가 좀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고민은 안 했어요. 사실 그럴 시간도 <laughs> 없었고. 그래서 오늘 이 시편 100편 잘 알 수도 있는데 또 모를 수도 있는 아마 이 구절일 거예요. 근데 저는 시편 자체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데, 자, 찬송가 1장을 한번 펴보시겠어요? 우리가 찬양을 하고 찬송을 하려고 이 자리에 모였는데 찬송가 1장을 하면 다 펴봤으면 좋겠어요. 자, 찬송가 1장 어렵지 않죠? 찾는데, 그렇죠? 1장, 찬송가 1장 다 찾으셨습니까? 네.
네, 오랜만에 또 이렇게 자리를 빛내줘서 저를 울컥울컥하게 하는 우리 렘넌트들이 있어가지고 더더욱 이 말씀이 오늘 심부름하려고 하는 이 말씀이 더욱더 저한테도 응답이고 여러분에게도 응답이길 바랍니다. 그 제목이 뭐죠? 네, 만복의 근원 하나님이에요. 그거 아세요? 이 찬송가의 그 첫 번째 1장인 이 1장 보세요. 언제 이 찬송가가 만들어졌나요? 네, 티켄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사람이 이제 작곡가예요. 작곡자. 이거 뭐예요? 1637년에서 1711년으로 돼 있죠. 쉽게 얘기하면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있는 때예요. 이 찬송가의 배경은 시편 100편을 가지고 이 찬송가를 지었어요. 쉽게 얘기하면 이 찬송가 1장의 배경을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여러분 적어도 이 찬양을 하고 찬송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린다는 여러분이 이 찬송가 1장에 대한 좀 배경은 기본적으로 갖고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 찬송가 100장, 이 100편 있잖아요. 시편 100편 자체를 작사 작곡한 거거든요. 여기다 곡을 붙인 거예요. 사실은 이 성용송이라, 우리 성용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거는 예배 시작과 마무리할 때, 기도를 담아서 곡조를 입는 거를 성용이라 그래요. 기도가 들어있는 기도곡으로, 기도곡조로 찬송을 한 게 바로 성용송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 특별히 1장 같은 경우는 저는 티켄이라는 분을 잘 몰라요. 하지만 좀 조사를 해보니까 이분은 칼빈과 함께, 칼빈 알죠? 요한 칼빈. 이 칼빈과 함께 프랑스에서 제네바까지 종교 개혁할 때 실제 그 전도팀이었어요. 같이. 칼빈이 움직이는 곳마다 같이 움직였던 이 쉽게 하면 찬양 전문, 찬양 인도자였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 찬송을 지을 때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말 그대로 복음을 회복하고 전도를 회복하던, 이 찬송가는요, 복음이 회복되는 현장에서 나온 증인의 찬양이에요. 여러분, 저는 이 찬송가 1장이 시편 100편을 가지고 했던 것도 우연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러분 시편 100편은요, 여기다 곡을 붙였다 그랬잖아요. 이 제목 자체가 Old Hundred예요. 되게 유명한 이제 이 시편 100편을 가지고 한 건데 하나님 앞에 영광 드리는 영광송이라 그래요. 이거를 영광송. 복음이 회복되길 원하고 이 복음이 회복되는 것이 종교개혁의 흐름 속에서 이 찬양이 유럽 전체, 미국 전체, 전 세계에 흘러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이 찬양곡이.
그럼 찬양에는 엄청난 힘이 있다는 거 아시잖아요. 이 찬양에는. 지금 우리 교회 시간표는 뭐죠? 기도의 시간표예요. 우리 교회 지금 시간표는 기도의 시간표예요. 그럼 정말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 잘 안 되죠. 찬양을 회복하세요. 기도가 안 되는 우리 젊은이들에게 간곡하게 부탁할 거는요, 찬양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기도가 담긴 모든 가사가 신앙 고백이고 모든 가사가 그리스도 복음을 선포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찬송을 제대로 회복해도 내 영적인 모든 상태가 변화돼요. 그래서 특별히 우리 대학 청년이 연합으로 찬양 예배를 드린다라는 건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는 거는 뭐 오늘 메시지는 여러분이 그냥 은혜 받으시면 돼요. 그런데 내일 우리 헌신 예배 드리잖아요. 우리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기다려야 돼요. 여러분이 내일 주일날 대배 당연히 인도받고 내일 오후에 목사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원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여러분 딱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뭐 제 주제에 그냥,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건 오늘 처음으로 우리 임종봉 장로님이 안 보이시는데, 우리 임종봉 장로님이 굉장히 몇 년부터 대학 청년부 연합으로 찬양해요, 찬양해요. 한 4, 5년 된 것 같아. 제 기타기에 대놓고 같이 하자고. 해야죠. 해요. 뭐 중간에 한 번, 몇 번씩 했어요. 근데 이분이 찬양의 힘을 알거든요. 그리고 찬양을 누구보다도 이 우리 장로님이 굉장히 이거 사모하는 심령이거든요. 왜? 저는 막 기도했던 게 혹시나 마음만 간지럽게 하고, 응? 막 흥분하게 하고 감정적으로 폭발하는 찬양 나오면 어떡하지? <laughs> 이 생각도 했다니까. 에이 설마 안 하겠지. 근데 그건 제 쓸데없는 걱정이었다니까. 여러분 오늘 찬양하는 거 보니까 굉장히 저 마음이 진짜 치유가 된다고 해야 되나? 찬양하는데 나의 상태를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하면서 제가 이 가사처럼 하나님 제가 이렇게 이렇게 변화되고 이렇게 치유되길 원해요. 이게 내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내 모든 중심의 고백으로 하나님을 향하고 싶어요. 그런 그냥 가사에 나의 기도가 담겨지더라고요. 여러분 그만큼 찬양이 어마어마한 힘이 있어요. 여러분 종교개혁자들, 그런 많은 전도자들, 초대교회의 많은 증인들의 전도자들은 반드시 찬양이 있었다는 거 아십니까? 모든 전도자들은 찬양이 있었어요. 찬양. 여러분 우리가 찬양에 드리는 그 주체는 누구십니까?
예, 만군의, 그렇죠? 만복의 근원 하나님이에요. 만복의 근원 하나님이 우리의 찬양을 받으실 분이다 이 말이에요. 만복이 무엇입니까? 모든 복을 얘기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모든 복. 모든 복이에요. 영육간의 모든 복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모든 복은 곧 하나님의 복이에요. 하나님이 복 주셔야 돼요. 영적인 축복이에요. 네. 이 복이 어디에서 흘러나옵니까? 이 복이 어디서부터 나오는 겁니까? 오직 성삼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복이에요. 여러분, 성삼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이 복이 바로 우리가 회복해야 될, 그죠? 네, 복이에요. 하나님이 바로 이 모든 복의 근원이시다. 여호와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가 회복하고 누려야 될 모든 복의 근원이시다. 그런데 이 복을 하나님이 누구에게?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실을 아셔야 돼. 우리 성삼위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 그래서 우리가 곧 복의 근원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그 사실을 믿고 누린 증인이 누굽니까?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만 복의 근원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는 우리가 바로 복의 근원이다. 맞습니까? <clears throat> 만복의 근원 하나님. 우리 성경 찬송가 1장의 그 가사를 생각하라니까요. 전도자, 종교개혁 당시 칼빈과 함께 생명 내어놓고 전도운동했던 증인의 이 곡조 있는 기도를 보시라니까요. 만복의 근원 하나님, 복의 근원 되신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가 지금 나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온 백성 찬송 드리고 그랬어요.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이거는 이 전국과 세계 237에 생명 내어놓고 종교개혁하고 있던 그 모든 전도자들 보면서 이 복음이 땅끝까지 만민에게 온 천하에 모든 족속에게 복음 증거된 그때, 다시 말해서 세계 복음화가 이루어지고 난 이후의 그림이에요. 이 모습은. 그 말은 뭔 말이에요? 미리 누리는 거예요. 미리 성취하고 미리 정복한 것을 누리는 거예요. 전 세계의 모든 백성에게 이 복음이 만복의 근원이신 그리스도가 증거됐을 때 그들이 그 나라 종족의 모든 언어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모습을 그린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거 별거 아닌 이 짧은 찬송가 속에 이게 들어가 있어요. 온 세상, 온 백성에게 찬송, 모든 백성이 어떻게 찬송합니까? 세계복음화 이루어졌을 때 각 나라의 언어와 각 나라 민족의 언어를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찬송이에요. 그거 그려지십니까?
전도자들은 생명 내어놓고 현장에서 복음 전하며 현장에서 찬양을 인도하며 이 복음을 전했을 때 이 그림을 가지고 있었어요. 오늘 이 자리에도 많은 나라가 함께하고 있어요. 우리 테일라 모잠비크, 우리 백벌슨, 우리 베카, 예. 키르기스탄, 알아. 키르기스탄, 우리 김준 전사님, 우리 이승수 전도사님, 대만, 이제 곧 다음 주 올 거예요. 우즈베키스탄. 오, 벌써 우리 대학 청년부만 해도요, 몇 나라예요 지금, 몇 나라. 각 나라의 언어로 찬양을 해도 돼요. 여기 <coughs> 어떻게 뭐 떼어주긴 하던데, 영어도 있고 뭐 또 하던데, 그냥 막 각자의 언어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마음껏 찬양하는 거예요. <coughs> 난 여러분이 찬양에 인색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진짜 앞에서 준비한 사람들 쳐다보면서 오늘 좀 하네, 오늘 저 사람 저 오늘 왜 컨디션이 저래? 아니 쟤는 립싱크 하는 거야? 우리는 그렇게 구경하려고 앞에다가 사람들이 있는 게 아니에요. 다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맞아요? 여러분, 이 찬양을 회복했으면 좋겠어요. 이 곡조 있는 찬양이 불러질 때 우리 안에도요, 구체적인 세계복음화의 그림이 그려져 있어야 돼요. 그냥 허공에 지르는 찬양이 아니에요. 여러분, 언약 붙잡고 찬양하라는 소리예요. 만복의 근원이 되신 그리스도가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성삼위 하나님이 주인으로 내 찬양을 받으신다. 그 하나님과 함께 내게 주신 최고의 축복, 내게 주신 최고의 사명, 이 생명 다하는 날까지 생명 걸고 그리스도를 증거할, 그래서 가정이 복음화되어지고 학교가 복음화되어지고 여러분의 산업 현장, 직장 현장이 복음화되어지고 이 지역이 복음화되는 그 그림을 그리면서 찬양을 해보라니까요. 네. 여러분은 찬양할 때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은 찬양할 때 그렇게 언약을 붙잡고 찬양을 드리십니까? 언약을 붙잡고 찬양을 드려보자니까요. 성삼위 하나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게 오신 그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진짜 나를 통하여 이루실 세계복음화의 그 그림을 그리면서 구원받을 모든 백성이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을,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선포하는 그 찬양을 꿈꾸면서 찬양을 해보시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요, 사실 날마다 특별한 날 붙잡아 특별한 날만 이렇게 찬양할 게 아니라 사실은 날마다 페스티벌처럼 찬양을 할 게 이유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찬양이 우리 대학 청년부에게 회복되길 바랍니다. 앞으로 이제 분기마다 이렇게 올해 계획을 보니까 연합 찬양 예배가 있더라고요. 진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찬양이 나오고 어떤 우리가 신앙 고백이 나와가지고 어떤 선포가 되었느냐. 그러면요, 가끔 유튜브에 보면은 막 어느 교회는 막 애들이 일어나가지고 막 찬양하고, 뭐 시킨 것도 아니야. 분위기를 막 고조하는 것도 아니야. 근데 그냥 평범하게 생긴 어떤 인도자가 찬양 인도하는데 막 이 어린애들이요 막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막 그래요. 제가 때로는 찬양할 때 진짜 막 두 손을 들고 싶고 진짜 막 일어나서 하나님을 높이고 싶고 막 이럴 때가 있거든. 이게 정상이어야 돼. 눈치 보고 막 분위기가 이상한 게 아니라 이런 찬양이, 이렇게 하나님을 향하는 찬양이, 이렇게 예수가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우리의 현장이 복음화 될 것을 그림 그리면서 행복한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런 찬양이 회복돼야 돼. 그게 대학 청년들만이 할 수 있는, 대학 청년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예배라는 거예요. 우리 그런 예배를 회복합시다. 맞아요? 나는 그런 예배가 회복될 줄 믿습니다. 우리 그런 그림을 두고 찬양을요, 전도로 누립시다. 아멘. 전도자 바울, 그 바울 팀들 감옥에 갇혔을 때, 그쵸? 찬양을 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찬양 하나로 전도를 누리는구나. 찬양으로 현장의 모든 어려움을 뛰어넘는구나. 여러분, 그게 찬양이에요. 그게 찬양의 힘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그쵸? 저 천사여, 가사가요, 저 천사여 찬송하세요. 이 짧은 몇 마디 안 되는 이 가사 속에요, 굉장한 언약들이 담겨져 있는 거 아세요? 저 천사여 찬송하세요. 전도자들이 알고 있었던, 아니 전도자들이요 완전 누리고 있었던 그게 바로 뭡니까? 영적 세계예요. 여러분, 전도자들은요 완전 영적 세계를 누렸어요. 구약의 전도자들, 대표적인 사람 누구죠? 엘리사. 진짜 신약은 뭐예요? 뭐 바울부터 시작해서요 너무 많아요. 사실은 믿음의 선진들이 다 이 영적 세계를 누렸죠. 제가 좋아하는 이 찬송가 속의 주인공들이 거의 대부분인데, 저는 크로스비 찬양은요 진짜예요. 내가 기도가 안 되고요, 내가 때로는 너무 힘들 때는요 찬송을요 불러요. 특히 크로스비 찬양은요 영감이 있어요. 진짜 영성이에요. 이 찬양을 듣고만 있어도 제가 회복되는 게 느껴져요. 크로스비의 찬양은 뭡니까? 완전히요 이 영적 세계를 누리는, 무한 세계의 힘을 누리는요 증인이에요, 증인. 난 여러분이 이런 영적인 비밀을 알고 찬양하는 진짜 렘넌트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영적 세계를 누릴 때 사실은요 하늘의 천군과 천사가 함께 찬송한다는 거 아세요? 우리만 찬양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그렇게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고 세계복음화를 꿈꾸며 그 그림 가지고 영적 세계를 믿고 누리면서 찬양을 할 때 하늘의 천군과 천사들도 함께 찬양한다라는 거. 그 모든 찬양엔 오직 성삼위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찬양이에요. 그게 찬송이에요. 그래서요, 이 일을 심부름하는 리더, 이 일을 심부름하는 싱어들, 이 일을 위해서 심부름하는 악기팀들, 어떤 축복이 임하겠어요? 하나님이 이들에게 어떤 축복을 주시겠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요, 모든 축복과 모든 것을요 아예 채워주신다니까요. 그런데 반대로 이런 영적인 것을 하나도 모르고 예를 들어서 반주하고 있다. 이런 영적인 어마어마한 축복을 아무것도 모르고 인도하고 있고 찬양하고 있다. 어떻게 되겠어요? 사단의 밥이야. 죄송한데. 왜요? 찬송은 사단의 전문성 있는 전문인이거든요. 찬양하다가 저주받고 쫓겨난 공중권세 잡은 자들이기 때문에 많은 곳에서 사단은 역사하지만 특히 예배, 특히 찬양이에요. 찬송을 빼앗아 버려요. 우리 젊은 렘넌트들에게서 찬송을 빼앗아 버려요. 그들의 입에 찬양이 아닌 그들의 입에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세계복음화를 노래하지 못하게 만들어요. 온갖 세상의 쓰레기를 가득 채우기는 하지만 하나님의 언약이 선포되어지고 누려지고 고백되어지는 이 찬양은 빼앗아 버려요. 여러분, 그래서 영적인 힘을 얻고 싶으십니까? 진짜 영적인 은혜를 여러분은 사모하십니까? 찬양을 회복하세요. 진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신분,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권세, 이게요, 복음 가진 우리에게 이미 찬양이라는 것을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이 축복을 진짜 나의 것으로 누리는 여러분 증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시편 100편 이 본문은요, 우리가 앞으로 누릴 응답을 누릴 그대로의 내용이에요. 예배 때마다 이 시편 100편을 누리시면 돼요. 우리가 예배할 때마다, 주일날 예배할 때, 우리 부서가 예배할 때, 여러분이 흩어져서 현장에서 예배할 때, 나 홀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상관없어요. 모든 예배할 때마다 이 시편 100편을 묵상해 보세요. 하나님은 이 시편 100편대로 하나님의 왕궁에 들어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 그래서 예배에는 진짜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누리고, 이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나와 우리와 이 현장에 함께 하심을 누리면서 복음 누리는 예배, 세계복음화를 누리는 예배, 영적인 이 세계를 무한의 이 영적인 능력을 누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복을 누리는 예배가 회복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오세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나와보세요. 우리가 보통 회개한다 이럴 때 옷을 찢거든요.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옷을 찢어요. 근데 요엘서 2장 12절에 보면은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그래요. 그리고 너희는 나에게 돌아와라 이래요. 그 말을 뭔 말일까요? 진짜 중심으로 하나님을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우리 주님의 간곡한, 그렇죠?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나는 우리 대학 청년부들이요, 진짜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어마어마한 복음의 축복을 예배를 통하여 찾아 누리시는 진짜 예배자로 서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예배에 영광을 받으실 주님, 이 시간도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 주님 영광 받아주시고 찬양할 때에 모든 흑암이 꺾이며 찬양할 때 하늘의 천군과 천사들도 함께 찬양하며 오직 보좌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삼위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모든 영적인 것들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이 이 찬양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삶이 정말로 회복되어질 수 있는 하나님, 이 첫 하나님 앞에 드린 연합 찬양 예배가 우리 모든 대학 청년부들의 현장과 모든 상태와 모든 미래가 살아나고 치유되어지는 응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